와, 여기는 정신이 없구나, 지금. 아니고, 나갔나? 나가셨구나. 아, 안 나갔구나. 예측 오 등? 이판 승만 각이라고요. 홍생색 걸뱅이에 같이 한, 걸뱅이의 거리 한자 빌거, 그 한자였어요? 진짜요? 아, 이거 욕심이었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돈이 처음은 몇 명이지? 아니, 다행히 안 겹치네. 안 겹치는 건 좋은데. 아, 이거 못 가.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육 점 이오만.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아주 많은 일이 있었어. 너무, <laughs> 너무 힘들다. 육 레벨 오십 원인 줄 알았는데 오 레벨이야? 아니, 어디서부터, 아, 라칸이 좀 무거웠나? 봐. 어, 라칸이 무거웠나 봐.
twenty-four seven 매일 나 yeah. 일하지 for a better life yeah. I'm in the stew, I just spent the night yeah. 억지로 하는 이런 질색 내 성격상 난 못해 black tie uh-huh. 영혼 담지 못해 white lie uh-huh. 그만해, it's a red light uh-huh. 그 사이에 난 주황색을 칠하지. 그게 제일 real하지. 주황색 내가 내는 뭐 yeah.
음,
Other rappers ain't in the cut.
이거, 와, 방템이 없어?
신경 안 쓰고 있는 척 대체 왜 안 좋게 생각해?
아니, 음,
I don't care. Got my thriller moves. 내가 움직인다면 난리 날거 YouTube. Probably get a million views. Show money 덕에 난 계속 keep stunning. I peach one is the most wanted.
도장으로 하나 빼고.
On Insta, better pay up. 근데 비싸. Every day
팔등은 무슨 덱으로 박으신 건가요?
dress, love the way dress, yeah.
팔등 뭘로 했더라?
주황색
뭔가
또 주황색
뭔지 모르겠는 덱이었는데.
주황색 또 주황색
<laughs>
도움을 드릴게요.
또 주황색
아, 아,
The new black. Got my mic up, feeling like Tyson.
아, 아, 불편해.
Hit you with the right punch, uh, 에이, 독이 차 있어.
아, 씨.
Wait, 에이, 가 있어.
아, 아,
Bad bad like Riri 매일 상해를 비위 사라져 피피 너인 질투와 시기.
아, 집에 가고 싶다. 아, 도장 그냥 하나 해서 조금 더 피관리. 다 박아서 잘 모르겠어요? 아, 베이가 반이었구나, 그거. 맞아요. 근데 뭐, 억울하진 않아요? 제가 못했어가지고. 왜 좀 위화감이 들지? 아퐁님 제가 훈수 좀 해드려요? 아니요? 아, 또 이자 못 봤잖아. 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저항님 잘못이 아닌데. 아퐁님 판단이 아쉬운 건지 판이 거지 같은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쉬운 거예요, 진짜로. 그 왜냐하면 이게 제가 딱 하고서 또, 아, 이러면 안 됐는데 이게 계속 생각이 나서.
It's the daddy song. Hater 새끼한테 싸대기나 여. 걱정 마.
하하, 아, 안 났어, 화 안 났어. 이거 이 판 아직 안 갔거든요? 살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라이즈가 안 겹쳤고, 그러니까 좀 처, 좀 돈이 없어서 문제인데, 돈만 좀. 네, 마스터 갈 정도면 잘하신다. <laughs> 아니에요. 지금, 지금 너무 못해요.